믿음의 눈, 생각, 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난 다음에 12명의 정탐꾼들은 그 보고가 엇갈렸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10명의 정탐꾼들은 바라보는 것이 달랐고 생각하는 것이 달랐고 말하는 것이 달랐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그 맛보지 못했습니다. 이 10명의 부정적인 정탐꾼들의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도 똑같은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 결과 그들도 광야에서 다 심판을 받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말을 하고 믿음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의 소산을 먹고 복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그 복을 우리가 인생 가운데 체험하고 누리기 위해서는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의 말을 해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세 가지를 같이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믿음으로 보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는 것을 말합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할 때 10명의 정탐꾼들은 육의 눈으로 환경을 바라보았습니다. 자기들의 이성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았습니다. 이들의 보고는 참으로 과학적이었습니다. 사실적이었습니다. 이성을 가진 일반 사람들이 다 동의하고 동조할 만한 보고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그들의 보고를 따랐습니다. 이 10명의 정탐꾼들의 보고는 거짓된 보고가 아니었습니다. 정확한 현실에 기초한 참으로 과학적인 보고였습니다. 그렇지만 이들의 보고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광야에서 다 죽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둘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세상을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드리겠다고 하셨는데 이들은 과연 우리가 가서 보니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더라고 했습니다. 8절을 보십시오. 야훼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그 말씀을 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백성들에게 말씀을 보고하기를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고 했습니다. 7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고 했습니다. 열정탐꾼들은 정탐하지 않았습니까? 열정탐꾼들도 똑같이 다니면서 정탐을 했습니다. 그 앞에 13장 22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12명의 정탐꾼들도 이 모두가 다 똑같은 곳을 가서 보고 똑같은 것을 다녔습니다. 그런데 그 보고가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10명의 정탐꾼들은 그들의 눈으로, 육의 눈으로 바라보고 이성적인 눈으로만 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그 마음에 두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산과 들을 바라볼 때 야, 참으로 아름답다, 그런 우리 탄성을 지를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이 한마음 등산대회를 하거나 지난번에는 한마음 소풍을 다녀왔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자연을 보고 난 다음에 참으로 아름답다, 너무 좋다, 그런 말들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만약에 스위스 알프스 산맥을 가본 분들은 우리나라 이 자연을 비교해 보고는 그렇게 아름답다고 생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 우리나라 강산을 보고 야, 너무나 좋다, 아름답다, 그런 말을 합니다. 우리 국토로 살아가는 애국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그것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만드시고 난 다음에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좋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 우리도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보고 야, 좋구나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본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환경을 바라보면 하나님은 우리가 바라보는 대로 환경을 그렇게 만들어 주십니다. 이스라엘에는 사해가 있습니다. 해수면이 바다보다 400m가 낮습니다. 물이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갈수록 그 바닷물은 점점 더 짜지고 있습니다. 소금 호수가 되었습니다. 물이 짜다 보니 생물이 살지 못합니다. 죽음의 바다라고 해서 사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지금은 그 사해가 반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사해 서쪽은 절반은 이스라엘 영토에 속하고 동쪽 절반은 요르단 국가에 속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보았습니다. 과연 그런지 인터넷 구글 맵에서 검색을 해봤더니만 이 서쪽에 있는 도시들을 살펴보니까 그 사해 주변에 막 사람들로 북적북적했습니다. 호텔이 있고 막 사람들이 수영을 하고 사람들이 가득 찼습니다. 동쪽에 있는 요단 강 쪽에 있는 이 사해 지방의 이 관광지들을 찾아보았습니다. 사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전부 진짜 광야고 바다밖에 없는 것을 봤습니다. 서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해지만 죽음의 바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아, 하나님이 주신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그래서 아름다운 땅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거기 가서 개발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개발하기 시작하자 사해에는 몸에 좋은 그런 무기물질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거기는 이 무기물이 많았기 때문에 치료 휴양지로 조성을 하였고, 그리고 각종 피부병에 좋은 특효약을 개발하였고, 남쪽 지방에는 비누공장, 진흙팩 공장 등 화학공장들을 만들었습니다. 플라스틱 원료는 세계 인구가 100년을 쓰고도 남을 만큼의 양이 매장되어 있습니다. 또 농약이나 페인트 원료도 전 세계 소비량의 4분의 1이 사해에서 생산됩니다. 이제 사해는 세계 최고의 자연병원, 세계 최대의 화학공장으로 바뀌었습니다. 더 이상 죽음의 바다가 아닙니다. 축복의 바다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요르단에 속한 사해 바다는 다릅니다. 그들은 사해가 죽음의 바다라고 생각해서 사해를 개발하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방치해 내버려 두었습니다. 수백 년이 지금도 그 땅은 아주 죽음의 땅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사해를 받아들일 때 주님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들였으니 이것도 결국은 아름다운 땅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곳을 개발했습니다. 죽음의 바다에서 젖과 꿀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온갖 치료약이 나왔고 비누공장, 비료공장이 나왔습니다. 그곳이 휴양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요르단 측에서는 달랐습니다. 사해는 죽음의 바다이기 때문에 아무도 살지 못한다, 생물이 살지 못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농사를 못하고 고기를 잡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이 살지 못하는 곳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방치해 두었습니다. 지금도 요르단 쪽에 사해는 죽음의 땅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나를 바라보느냐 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영의 눈, 하나님의 말씀으로 환경을 바라보고 나를 바라보면 모든 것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바라보는 그것을 나에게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도 내 자신에 대한 자화상을 달리 가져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참으로 귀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을 상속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후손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지금 내가 가진 것, 현재 나의 이 보잘것없는 능력을 보고 열등감을 가지고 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믿게 되었으니 나에게는 든든한 아버지가 있다, 그런 생각을 늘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든든한 후원자로 삼았습니다. 자기는 비록 보잘것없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든든한 후원자로 삼았기 때문에 곰과 사자를 때려잡았습니다. 골리앗은 구척장신입니다. 그 거인과 세울 때 돌멩이 하나를 가지고 가서 전쟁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기 위하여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주시니까 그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다른 모든 것을 선물로 주지 않겠느냐? 성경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환경을 바라볼 때 육의 눈으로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이 하신 말씀의 눈으로 환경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 우리 영혼이 잘된 같이 우리 하는 범사가 다 잘되고 강건한 생명을 넘치게 얻는다. 하나님이 삼중 축복으로 여러분 환경을 바라보고 여러분 자신을 바라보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믿음으로 생각하는 것은 매사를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고 판단할 때 여러 가지를 고려합니다. 나는 돈이 얼마나 있느냐, 내 능력은 어느 정도 되느냐, 내가 저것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나를 도와줄 사람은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무슨 일을 시작을 할 때 그것을 고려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10명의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난 다음에 과연 우리가 올라가서 전쟁을 하면 이길 수 있을까 없을까, 그것을 생각해 봤습니다. 신장을 비교해 봤습니다. 우리는 이 맨 땅에 있고 노출된 곳에 있고 그들은 이 성에 있는데 그 성은 너무나 깎아지른 산 위에 있기 때문에 도저히 공략할 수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무기를 비교해 봤습니다. 무기도 전력도 비교가 되지 않았습니다. 10명의 정탐꾼들은 이 모든 것을 비교하고는 아, 우리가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은 절대 불가하다, 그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들의 결정은 참으로 현실에 입각한 현명한 결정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실수를 했습니다. 전력 비교를 하는데 제일 중요한 변수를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그 변수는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들의 결정은 잘못된 판단이었습니다. 이제 여호수아와 갈렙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들은 결정을 내리고 판단을 할 때 하나님을 제일 먼저 생각했습니다. 8절과 9절입니다. 야훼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그 땅을 차지하고 차지하지 않고는 전력 비교에 달려있지 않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고 했습니다. 9절에 다만 야훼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야훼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계시고 그들의 보호자는 떠났다고 했습니다. 그들의 신이 겁먹고 벌써 달아나고 없다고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 우리와 같이 계시지 않느냐?
야훼가 우리와 같이 계시니 겁먹지 말고 올라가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인생 문제에 중요한 변수로 넣어서 생각해 보니 달라도 많이 다른 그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내려오시자 간질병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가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만약에 할 수만 있으면, 무엇이든지 할 수만 있으면 내 아들에게 좀 해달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그 아버지에게 말씀을 했습니다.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있겠느냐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데 그 아버지는 하나님의 그 마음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모신 자에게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하시는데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있겠느냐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인생을 사시고 일을 하실 때 하나님을 항상 먼저 생각하시고 하나님을 제일 가는 변수로 생각을 했습니다. 한 번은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무리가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장정만 5,000명이 넘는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의 제자들이 자기들끼리 의논을 해가지고 예수님 앞에 건의를 했습니다. 주님, 이들을 빨리 흩어버리지 않으면 큰 문제가 생깁니다. 점점 날이 어두워집니다. 우리들은 이들을 먹일 양식이 지금 없습니다. 그들을 양식을 살려고 해도 돈도 없습니다. 그리고 돈이 있어도 거리가 너무 멀기 때문에, 여기는 광야이기 때문에 사올 수도 없습니다. 빨리 이들을 흩어서 각자가 각자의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자고 했습니다. 이들을 보고는 진짜 환경을 보고 잘 판단한 과학적인 보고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란 말은 한마디도 없는 보고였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은 참으로 뜻밖이었습니다. 그럴 필요 없다. 너희들이 먹을 것을 주라고 했습니다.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아마 황당하였을 것입니다. 아니, 우리가 무슨 능력이 있다고 이 많은 무리들 먹이느냐? 예수님이 먹을 것 잠깐 어디 구해오라고 했습니다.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예수님이 그것을 가지고 제일 먼저 하늘을 우러러보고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떡을 떼어주었습니다. 떼어주니까 또 생기고 떼어주니까 또 생기고 떼어주니까 또 생겼습니다. 제자들은 그 떡을 받아가지고 안치 무리들에게 또 나누어 주었습니다. 떼어주니까 또 생기고 떼어주니까 또 생겼습니다. 나중에 보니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제자들이 먹을 것을 나누어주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생각이 달랐습니다. 인생을 사는 습관과 태도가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늘 하나님을 그 마음에 모시고 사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제일 가는 변수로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사는 습관이 들면 우리의 생각이 달라집니다. 매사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아, 나는 안 된다, 할 수 없다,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아, 나는 약하고 부족해도 하나님이 나하고 계시는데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늘 하나님을 생각하며 사는 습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노후를 생각할 때 때로는 걱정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나는 아픈 곳이 있습니다. 내 병든 곳을 생각할 때 때로는 걱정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를 찾기도 합니다. 나는 여러 가지 인생 문제를 인생의 문제를 만나면 때로는 두려울 때도 있고 염려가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잠깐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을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을 자꾸 생각하게 되면 염려, 근심이 점점 점점 희미하게 사라져가는 것을 느낍니다. 우리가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염려, 근심이 여러분을 엄습할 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으신 하나님을 생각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삶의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항상 제일로 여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제일 가는 변수로 삼는 분들마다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믿음의 말은 감사의 말입니다. 감사는 최고 수준의 믿음입니다. 예수님을 믿게 되면 이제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 됩니다. 이전에는 모든 것이 자연스러운 것이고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에 대한 눈을 뜨게 되면 아, 저절로 일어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돌보심과 다스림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밥 먹는 것이 다릅니까? 잠자는 것이 다릅니까? 일을 하는 것이 다릅니까? 똑같이 먹고 자고 일을 합니다. 겉으로 보아서는 다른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속이 다릅니다. 믿는 사람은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봅니다. 좋은 일도 하나님이 다스린 것이고 좋지 않은 일도 하나님이 다스린 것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자연스러운 일상도 하나님의 다스림이시고 그 나에게 일어나는 특별한 체험도 하나님의 다스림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차이는 교회에 출석하느냐 않느냐 그것이 아닙니다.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차이는 그 속에 하나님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는 그 속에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압니다. 믿음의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감사할 줄 아는 자가 믿음의 사람입니다. 교회 출석을 해도 예배를 드려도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입니다. 교회 출석하는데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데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으니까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윌리엄 로우는 말을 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성자는 기도를 많이 한다든지 금식을 많이 한다든지 자선을 많이 베푼 사람이 아니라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 사람의 믿음의 수준은 감사의 범위와 깊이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감사야말로 최고 수준의 믿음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애굽에서 구출해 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삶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좋을 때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을 했습니다. 그런데 좀 어려운 일이 생기고 좋지 않은 일이 생길 때는 즉시로 하나님 앞에 원망을 하고 불평을 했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한 뒤 10명의 정탐꾼들의 부정적인 보고를 백성들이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이들의 한 말을 보십시오. 1절에서 3절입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야훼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 말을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그리고는 뒤에 말씀을 하셨습니다. 28절을 보십시오. 그들에게 이르기를 야훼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리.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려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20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러분, 내가 성공한 것도 하나님의 다스림이시고 내가 실패한 것도 하나님의 허락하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다윗은 밧세바와 불륜의 관계에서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 아이가 심히 열이 났습니다. 일어나자 다윗이 그 아이를 살려달라고 금식을 했습니다. 잠도 자지 않았습니다. 철야하며 금식을 하기를 이래 동안 그렇게 했습니다. 주위 사람들이 감히 말을 붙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래 만에 아이가 죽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말을 붙이지 못했습니다. 서로가 수근수근하면 어떻게 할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들이 표정을 보고 난 다음 다윗이 물었습니다. 아이가 죽었느냐? 예. 그래. 그러면 밥상을 차려오너라. 밥상을 차려오는데 신하들이 놀랐습니다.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왕에게 물었습니다. 아이가 살았을 때는 그를 위해서 막 그렇게 금식을 하더니 아이가 죽었으면 더 애통해야 될 텐데 어떻게 밥상을 차려가지고 오라고 하십니까? 이해가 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다윗이 그들에게 대답을 했습니다. 사무엘하 12장입니다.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야훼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다윗의 믿음이 무엇입니까? 다윗은 자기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생명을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데려가는 이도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믿지 못하겠다는 말입니다. 잘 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좋지 않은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도 다스리시고 믿지 않는 자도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일을 주시기도 하고 좋지 않은 일을 허락하시기도 합니다. 성공을 주시기도 하고 실패를 주시기도 합니다. 어둠을 비추는 한 쌍의 촛불이라는 책을 쓴 맹인 박사 강영우 박사의 이야기입니다. 강영우 이 학생은 중학교 3학년 때 15살 때 축구를 하다가 축구공에 눈이 맞았습니다. 한쪽 눈이 멀들면 나중에는 두 쪽 눈 다 실명을 했습니다. 2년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이 한 아들에게 기대고 아들이 목사가 되기를 바랬던 아들이 실명을 하자 어머니가 실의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1년 뒤에 어머니 또한 돌아가셨습니다. 이제 맹인 소년이 된 강영우는 어머니 아버지 모두를 잃은 고아가 되었습니다. 그때 이 강영우 학생이 불광동 천막교회를 개척하던 이 조용기 전도사님의 교회에 나왔습니다. 조용기 전도사님이 천막교회를 개척한 지 2주가 되던 때였습니다. 2주 후에 이 강영우 청년이 교회에 나왔습니다. 누나가 손을 잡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누나도 2년 뒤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고등학교 3학년 때 피지도 못하고 꽃다운 나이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참으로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천막교회 시절 조용기 목사님이 이 강영우 청년에게 자기는 많은 감동을 받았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큰 고난과 시련을 당하면서도 한 번도 도와달라는 말을 한 적이 없더라고 했습니다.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전도사님이 늘 너는 잘 될 것이다, 그 말을 하니까 나는 늘 잘 될 것입니다. 그 말로 항상 이 조용기 전도사님에게 대받아서 대답을 했습니다. 아, 이제는 부모님이 없는데, 나를 돌봐줄 사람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살고, 그 말을 하는 걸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모든 것이 다 잘 될 것이다. 이 전도사님이 하는 말을 그냥 그대로 다 받아들였다고 했습니다. 나중에 이런 그를 하나님이 복을 주셨습니다. 한국에서 최초로 시각장애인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미국 조지 부시 전 대통령 때는 백악관 국가장애위원회 정책차관보를 역임했습니다. 이 조지 W 부시 대통령이 강영우 박사가 쓴 이 빛은 내 가슴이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당신의 책에는 언어와 문화를 초월해 존재하는 인간의 고귀한 가치들이 있습니다. 강영우 박사는 종종 말했습니다. 실명은 장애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에 쓰이는 도구이다. 하나님을 믿고 자기 삶에서 만난 모든 일들을 감사로 받아들이는 그를 하나님의 세상 가운데 높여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니 환경을 바라보고 울고 웃고 하지 말고 좋으신 하나님의 의로운 다스림을 믿고 모든 것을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매사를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늘 감사의 말을 하는 분들마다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인생에서 다 체험하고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